이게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.
그러면 산 걸리는 자리들이 테두리 가장자리들이 다 잡히면서 작업도 훨씬 편해지고, 그죠? 이제 밑에 것만 들어가면 끝나는 거죠. 판자를 안 붙이시는 거 그런 형태로 잡으시는 게 모든 게 이제 그렇게 덩어리 덩어리로 보시는 게 훨씬 편해요. 아까처럼 일일이 다 만들어서 붙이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던가요? 만들어가면 다.
깨달았습니다.
아, 깨달음 좋습니다.
얘는 어떻게 깎지?
<laughs> 방법이 있겠죠. 어쨌거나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. 뭐 사실 그렇죠. 만일 원목 마감이라면은 좀 디테일하게 깎아야 되겠죠. 레벨기는 잡아때리시고 하나 이거 참 보십시오. 그래하고 되겠습니까 그거?
아, 일로 안 들어가.
박아집니까 그게? 그런 거지. 그래서 배워야 되는 기야. 어허, 이런.
왜 안 맞냐? 틀어졌나?
<laughs> 에?
자고 올 거야? 자고 올 거야? 아, 나 지금 미쳐버리겠네.
아니, 지금 차도 오고 있다는데 지금 힘을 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몰라. 지금 차고 뭐고, 진짜. 몸이 막 많이 안 따라.
<laughs>
미치겠어. 아, 갑자기 식곤증이 이렇게 찾아오죠? 날이 좋아서 그런가? 어?
그냥 대충 만드세요. 어차피 뜯어야 됩니다.
또 안 맞아. 아, 진짜 진짜.
<laughs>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할까요? 표정이 영 안 좋으십니다.
아, 오늘 엉망진창이네요, 지금.
자, 물 한 잔 드시고. 자, 고인하시죠. 뭐, 다 좋으면 일단 한번 앉아보시죠.
뭐, 이게 올라가는 것도 돼요? 올라가도 돼요?
아, 내려가도 되고.
예, 앉는 것도 되긴.
자, 그럼 발 뒤꿈치로 뒤에를 한번 쳐보십니다.
앉는 것만 됩니다. 어디요?
밑에를.
여기 뒤에요?
발 뒤꿈치로. 아니, 밑에, 밑에.
낭낭거려요.
그러면 안 되죠. 그래서 거기도 지지대가 있어야 됩니다.
바닥이에요?
그럼요. 만약에 짧으니까 이 정도인데 길면, 만약에 길게 이어서 나간다면 어떻게 나가실 거예요? 오늘 우리 식당에 가보셨지만 길잖아요. 그러면은 한 판에 안 되면 계속 이어서 나가야 되는데, 어떻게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다시 해야죠.
그렇죠. 그러면
다시 할 생각은 대충 박아놔.
대충 박으신가요? 그래서 아까도 어마어마하게 박으시던데.
예?
자, 다시 그럼 한번 뜯어봅시다. 그럼 제 방식대로 한번 해봅시다. 어허이.
뭐 4둘둘로 들고 있었냐?
자, 예술적으로 한번 쏘아보십니다. 밑에서 쏘아도 좀 편하시겠죠? 어헤, 그거 하나를 못 맞춘다, 세상에. 그렇죠. 조금 더. <clears throat>
잠깐만, 아, 맞네. 고정을 아직 안 했구나.
자기가 훨씬 수월하죠.